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네, 아무래도 3년 동안의 고생 정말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아무튼 힘드셨던 시간만큼 2025년에는 좋은 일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2025년에 있는 키워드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터널도 보이고 어떤 막 추진력, 진취적, 어떤 발령, 어떤 외구, 그리고 어떤 모험, 어떤 자립, 그리고 각오, 다짐 막 이런 것들이 보여지는데, 이제 문장을 한번 연결을 해보면 이 터널 밖으로 이제 좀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여태까지는 움츠렸었던 거죠. 기운도 움츠려져 있었고, 그리고 내 스스로가 가둔 것도 있었고, 그리고 내가 본의 아니게 들어가고 싶지 않았는데도 들어간 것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경기는 안 좋지, 삼재까지 얽혀졌지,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은 여러 가지 우울감도 들어왔었을 테고, 그런 공허함도 들어왔었을 텐데, 약간 원숭이 띠들이 의외로 되게 외로움도 되게 많이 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하고 교류하는 거 좋아하고, 그리고 되게 활발하게 움직이는 거를 좋아하고, 즐거운 걸 선호하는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많이 여의치 않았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2025년에는 약간 그런 것들 어둠 속에서 나오고 내 스스로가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된다. 새로운 준비를 한다. 새로운 이동을 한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어떤 제일 중요한 건 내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추진, 어떤 진취적 이런 것들을 포함을 해야지만 새로운 시작, 어떤 새로운 이동이 보여지는 것 같고요. 여기에서 주의를 해야 될 점은 내가 조금은 내 자신을 이제 믿지 말고 내 자신보다 더 어떤 이상적인 목표를 가지고 어떤 개혁을 꿈꾸며 그런 걸 시도하고, 시도가 안 된다고 해도 지금보다 조금씩 더 어떤 그런 발전한 어떤 계획서를 본인한테 세우고 그런 것들을 안 돼도 가보는 거죠. 그래서 모험이라는 단어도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 모험이라는 건 내가 대범하게 움직여야 되고 또 성향이 그렇게 움직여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대범한 거를 시도를 했을 때 어쨌든 모험을 하는 건 어쨌든 50%죠. 내가 그런 걸 던졌을 때 그런 것들이 될지 안 될지 확률성은 50%인데 해보는 거죠. 밑져야 본전이니까. 자, 그런 것들이 보여지는 2025년이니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본인 스스로에게 있어서 각오, 다짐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92년생에 33세, 내년은 34세가 됩니다. 이제 나가는 삼재가 이제 거의 끝나가고, 그래도 이제 막바지까지는 이제 긴장을 늦추지 말아야 되는데, 2024년까지는 나한테 있어서는 버려라, 버려. 2024년은 나한테 있어서는 좋은 해가 아니었고, 도움을 주는 해가 아니었고, 득이 따르는 해가 아니었다랍니다. 그래서 2025년이 되는 해에는 뭔가 이 사람들한테 있는 단어가 어떤 추진력, 진취적, 그리고 어떤 포용, 그리고 수용, 어떠한 발전, 개혁, 이동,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들어오는데요. 이제 그런 것들을 하라고 하는 건, 내년에 이제 34살이 되는데, 이제 내년에 있어서의 어떤 내 포부와 야망을 좀 세우고, 거기에 있어서는 좀 다른 거하고는 다른 내 계획을 좀 가지고 움직여라 라는 게 있습니다. 내가 하는 것만큼 따른다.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반경을 넓혀라. 영역권을 넓히라는 거죠. 그래서 그 영역을 만약에 넓히고 그 부분에 있어서 안 되더라도 시도는 하되 그게 하루빨리 이루어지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시도는 하되 안 돼도 끝까지, 될 때까지. 지금의 시대는 남들보다 빨라야 되고, 또 지금의 시대는 또 남들만큼 똑같이 가면 안 되겠죠. 남들보다 앞서야 되고, 그래서 그만큼의 또 공부는 많이 필요한 것이니 그 부분을 움직인다면 아무튼 내 스스로가 좀 많은 발전이 되는 2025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80년생 45세인 원숭이 띠들입니다. 발령, 외국, 인연, 그리고 어떠한 뭐 합심, 뭐 융합 이런 것들이 들어옵니다. 어쨌든 내년에 있어서의 나의 포지션이 좀 커진다. 그리고 거기에 있어서 반경을 넓히고자 어떤 발령이라는 것도 들어오는데, 이 발령 플러스 외국이라는 단어가 짝꿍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내 역량을 좀 넓히고자 가는 것도 나쁘진 않죠. 그래서 이분들한테 있는 건 대이동인데, 이 대이동은 내가 집에서의 움직임도 이동, 직장 내에서의 움직임도 이동, 이런 거기 때문에, 근데 대이동이 들어왔다라는 건 내가 어떤 큰 틀 안에 있는 내가 그 범위에서가 아닌, 그 큰 틀은 가만히 있고 그 큰 틀 이 아웃사이드에서 움직이는 어떤 그런 반경이 좀 많이 있지 않을까 하는, 거기에 대이동이라는 단어가 들어와 있는데, 자, 이 사람들한테 있어서 내년에 운은 어떤 지금보다 좀 속도가 빠르게 되는 그런 모양새를 갖추고 있고, 그리고 내가 지금에 있는 계급이 다른 어떠한 그런 모양새를 갖출 수도 있겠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의 주의할 점은 내가 너무 터널에 있다가 나오다 보니까 눈이 부시죠. 잘 안 보여요. 잘 안 보이다 보니까 움츠려들겠죠. 거기에 소극적인 자세를 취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소극적인 자세로 인해서 생각만 하다가 잡지 못한다.
그 소극적인 것 때문에 내가 나한테 절호의 찬스였는데 생각한 나머지 뺏긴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본인들한테 있어서의 환경인 내 환경에 맞게끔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그 환경에 맞게끔 이 설명이 맞다라고 한다면 나한테 기회는 상반기 안에 어떠한 소식과 기회가 오는데 이거를 반드시 잡을 필요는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68년생 57세입니다. 자, 아무래도 조금 과거의 흔적이 여러 가지 놓치고 어떤 손해를 많이 봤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떤 그 손해는 지금도 풀리지 않은 묶여있는 돈도 있고, 그리고 그 묶여있는 돈이 건조도 나한테는 득이 되지 않는 돈이라고 나오는데요. 아무래도 어디에 투자를 하고 그리고 그 투자를 한 곳이 잘못되어서 그거를 거두려고 하다 보니까 그것도 잘 안 돼서 뭔가가 다 얽히고 설키고 했었던 삼재의 어떤 흐름을 타지 않았을까. 근데 그런 이제 내년에는 뭔가가 내가 좀 사상이 바뀌고 어떤 생각이 좀 전환이 되면서 어떤 다른 여기에서의 기대를 품지 않는 거죠. 전에는 한쪽으로만 편파적으로 쏠렸던 그런 내 어떤 사상이 조금은 바꾸는 그런 계기가 오지 않나. 그래서 내년엔 새로운 계획, 어떤 새로운 어떤 내가 어떤 무언가를 해야 되는 어떤 그런 기회, 어떤 계기, 많은 사람들하고의 움직임. 그런데 저는 주의할 점은 예전에도 많은 사람들하고 움직여서 너도 피해보고 나도 피해보고 같이 피해봤죠. 그래서 친구 따라 강남 갔다가 정말 다 풍비박산이 됐죠. 자, 근데 이번에도 또 그런 것들이 보여지는데 이번에 그런 계기가 있다라고 하면 저는 권유를 하고 싶진 않고 추천을 하고 싶진 않아요. 그래서 그것이 같이 아무리 뭐 소액으로 움직인다, 뭐 돈이 들어가지 않는 거라고 할지라도 나한테 있어서만큼은 내년은 그냥 독단적으로 그냥 내가 스스로 자립을 하고 본인 스스로 좀 의지를 가지고 각오를 가지고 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있다. 그리고 내년에는 어쨌든 상반기 때는 어떤 귀인의 도움, 어떤 내 자리에 있는 어떤 같이 함께하는 누군가의 그 힘으로 그래도 어떤 숨구멍이 틔어지고 그런 것들로 하여금 뭔가가 좀 내가 좀 너무 마른 가지였다면 누군가가 좀 물을 적셔주는, 그로 인해서 내가 좀 숨을 튈 수 있는 그런 것들의 2025년이라고 하니 뭔가가 해결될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문서의 이동, 문서의 해결, 그리고 어떤 내가 가지고 있는 욕심을 조금 내려놓다 보니 그런 것들이 좀 운이 풀려지는 모양은 2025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56년생 69세입니다. 이제 내년이 이제 70이 되죠. 정말 참 힘들었을 거예요. 과거에 누군가한테 말은 못하고 그런 것들 때문에 정말 정말 우여곡절이 있었다. 근데 그 우여곡절 속에서도 참 많은 사람을 진짜 케어를 해야 되고 리드를 해야 되고 전두지휘를 해야 되다 보니까 머리는 아프고 신경 쓸 일은 많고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은 진척이 되고 그런 삼재를 겪지 않았을까. 자, 그런데 자, 이제 2025년이 되는 요 때에 이 상반기 때의 흐름을 보면은 이건 내 운에 따라서가 아니고 어떤 정부에 아니면 어떤 기관에 어떤 타기관에 그리고 내가 상대를 하는 그런 어떤 기업이나 이런 곳에서 전에는 방향성이 안 됐었던 것이 2025년이 된 어느 시점에 이런 것들을 통과한다, 패스시킨다, 이런 것들을 그냥 가감 없이 그런 것들을 진행하게 된다. 그 프로젝트가 묶여있던 프로젝트가 활발히 움직이게 된다. 이런 것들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11월, 12월까지는 다소 움직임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12월 달이 지나고 1월 달이 지나고 나서 구정이 지나고 나면 뭔가가 3월 달부터는 움직임이 활발하다. 그리고 적지 않은 그런 좋은 소식도 있겠다. 그리고 그 부분에 있어서는 또 뭔가 오아시스를 만난 그런 계기가 된다. 그래서 그 부분이 차츰차츰 하나의 실마리가 풀어진다. 그런 것들이 보여지니까요. 아무튼 삼재 너무 힘든 시간이었겠지만 2025년을 다시 처음부터 준비를 하신다면 그래도 좋은 결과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44년생, 자, 81죠? 자, 이제 이분들은 나이대가 아무래도 지금은 막 뭔가 활발하게 움직이는 그런 나이대가 아니다 보니까 이분들한테 있어서는 건강, 자녀, 어떠한 뭐 사업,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이제 앉아서 그런 것들을 지휘하고 리드하고 그런 것들을 하는 신 나이인데, 건강적인 건 둘째고 어떤 그런 사업적인 부분 아니면 내 자녀가 일으키는 그런 사건 사고, 내 자녀가 계획을 가지고 움직이는 그런 부분들에 의해서 어떠한 기쁜 소식은 있겠다. 어떤 그런 어떤 소식이 들려지는데 그 소식이 결국은 묵혀 있었고 너무 침체돼 있었고 그런 것들 때문에 내가 골머리를 앓았었다. 그리고 어떤 자녀 문제로 인한 갈등, 그리고 어떤 충돌, 어떤 대립, 그리고 어떤 걱정, 불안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제 그런 것들이 좀 해소가 되면서 어떠한 합심, 그리고 어떤 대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서로 간의 어떤 이해가 되는 그런 시간을 맞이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걱정을 하고 있는 그 부분이 하나씩 조금 안정권에 들어가는 2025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원숭이띠 분들이 겪었던 3년 그리고 2025년에 들어오는 그런 운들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조금은 어쨌든 삼재가 신자진 분들 포함 정말 많은 분들이 힘들었죠. 나라가 힘드니까 국민들은 더할 나위 없이 진짜 어떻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지 모르는데, 아무튼 2025년에 어떤 나라가 조금은 지금보다 조금 안정이 된다면 우리나라 국민들도 지금보다는 조금 더 행복하고 건강한 그런 삶을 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